높은뜻파주교회 친구들, 8월 30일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신앙 고백할까요? 나는 나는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나는 나는 믿어요. 예수님을 믿어요. 나는 나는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우리 같이 신나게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내 마음 다해 내 힘 다해 하나님 사랑해요. 함께 찬양해요. 고개를 까딱까딱 어깨를 들썩들썩 두 팔을 쭉쭉쭉 엉덩이 흔들흔들 무릎을 뱅글뱅글 두 발을 모아 점. 하나, 하나님은 날 사랑해. 둘, 친구랑 둘이 사랑해. 셋, 엄마 아빠 나랑 셋이서 하나님 사랑해, 사랑해. 하나, 하나님은 날 사랑해. 둘, 친구랑 둘이 사랑해. 셋, 엄마 아빠 나랑 셋이서 하나님 사랑해, 사랑해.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어졌어요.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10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10지파를 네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성읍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열왕기상 11장 31, 32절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복 주세요! 복 주세요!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고 우상을 섬겼어요. 세상에서 제일 크고 멋진 왕궁을 지어야겠어. 어서 일해! 그리고 세금을 더 많이 내라. 솔로몬은 크고 멋진 왕궁을 갖고 싶은 욕심에 백성들을 괴롭혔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던 솔로몬이 변했어요. 솔로몬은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 백성들을 사랑하고 돌보지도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솔로몬을 보시고 마음이 아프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아히야를 부르셨어요. 아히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아히야를 통해 여로보암에게 말씀하고자 하셨어요. 어느 날 아히야는 여로보암을 만났어요. 아히야는 입고 있던 새 옷을 벗어 12조각으로 찢었어요. 그리고 여로보암에게 10조각을 주며 말했어요. 여로보암, 당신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10조각은 당신이 가지세요. 하나님께서 솔로몬 왕에게서 나라를 빼앗아 당신에게 10지파를 주고 솔로몬 왕에게 2지파만 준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솔로몬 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네! 네! 여로보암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었어요. 시간이 흘렀어요. 솔로몬이 나이가 들어 죽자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새 왕이 되었어요. 백성들은 여로보암과 함께 르호보암에게 갔어요. 백성들이 말했어요. 솔로몬 왕은 우리에게 매우 힘든 일을 시켰어요. 우리의 일을 조금만 줄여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왕을 잘 섬기겠습니다. 하지만 르호보암은 백성들의 말을 듣지 않았어요. 아니, 나는 아버지보다 힘든 일을 더 많이 시킬 것이다. 너희는 내 명령을 무조건 따라야 해. 백성들은 화가 났어요. 우리는 더 이상 왕을 섬기지 않겠어요. 당신은 이제 우리의 왕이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르호보암을 떠났어요. 르호보암을 떠난 사람들은 새로운 나라를 세웠어요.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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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여로보암 만세!
여로보암 만세! 그들은 여로보암 왕을 새 왕으로 모셨어요. 하나였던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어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졌어요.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였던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어졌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기뻐하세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요.
우리 친구들 안녕. 코로나가 점점 길어져서 친구들을 못 보는 날이 길어지네요. 전도사님, 친구들 너무 보고 싶은데. 대신에 좋은 생각이 났어요. 우리 친구들에게 말씀 박스를 보내줄 거예요. 가정 예배지에는 예배를 드리는 순서가 나와 있어요. 예배 영상을 보고 활동지로 말씀을 다시 기억해요. 활동지가 끝나면 활동지 아래에 있는 동그란 그림을 떼서 말씀책에 같은 그림이 보이죠? 여기에 붙여주세요. 같은과 만들기 자료도 있어요. 주기도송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